백화점 매장에서 근무하는 여성 A씨는 얼마 전 회식 자리에서 상사에게 성추행을 당했습니다. 평소 성범죄는 절대 용서해선 안 된다고 여겨온 A씨. 화장실에 가는 척 자리를 빠져나와 곧장 경찰서로 달려가 상사를 고소하기 이르렀는데요. 하지만 막상 상사의 회유와 협박이 이어지자 A씨는 결국 강요에 못 이겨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우연히 상사와 그 동료들의 대화를 듣게 된 A씨는 상사가 당시 사건에 대해 일말의 죄책감도 갖고 있지 않다는 걸 알고 처벌 불원서를 낸 자신이 후회스럽기만 합니다. 상황을 되돌릴 방법은 없는 걸까요? 자, 이렇게 사건 개요 짚어봤는데요. 일단 이 처벌 불원서가 뭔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일단 처벌 불원서란 그 형사사건에서 피해자가 그 피고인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사를 표시하는 문서를 말합니다.
아,
네, 처벌 불원서의 법적 효력은 어, 친고죄와 반의사 불벌죄에서만 가해자를 처벌하지 않는 효력을 가져오고요.
네.
나머지 범죄에 있어서는 양형사유에 불과합니다.
어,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처벌 불원서 같은 경우에는 그럼 피해자가 원해서 쓰는 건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사건처럼 상사인 가해자가 억지로 요구한다라고 하면 그 자체로 뭔가 강요죄 같은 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강요죄가 성립합니다. 어, 처벌을 희망하는 표시가 이게 철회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그 피해자의 의사가 진실되고 명백하게 표명되어야 합니다.
오, 네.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방법으로 표현되어야지만 그것이 그 유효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상사의 회유와 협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 강요나 기망에 의해서 그것이 작성되었다면은 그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아, 강요죄가 되긴 되는군요.
네, 별도의 범죄가 성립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렇게 A씨처럼 기껏 인정을 베풀어 줬더니 가해자가 전혀 반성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걸 알았다라고 했을 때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다시 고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다시 고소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
피해자가 가해자를 그 수사기관에 성추행, 즉 강제추행죄로 신고를 하였다면은 이미 고소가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동일한 범행 사실에 대해서는 다시 고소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므로 그 가해자가 어떤 처분을 받기 전에 빨리 처벌 불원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내가 이 사람을 처벌하겠다는 의사를 다시 수사기관에 제출해야 됩니다.
아, 자, 그런데 이 사연에 어떤 구체적인 피해 사실이 뭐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보통 이 정도 사안이다라고 했을 때 가해자에게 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보통 직장 내에서는 그 가해자가 손으로 피해자의 엉덩이를 뭐 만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
이 경우에는 초범이고 자백을 한다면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 뭐 자백을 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는 경우라면은 얼마 전 곰탕집 사건처럼 징역 유월에 실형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어, 이 사안은, 어, 사실 이제 피해자의 가슴을 만지고 볼에 입을 맞춘 사건인데요.
<gasps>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이 선고된 사안입니다.
아, 진짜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A씨가 진짜 곧바로 경찰서로 가서 고소를 하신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고요. 다만 지금 이 처벌 불원서를 작성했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문제인 것 같은데 이 처벌 불원서의 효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알아볼까요?
네, 어떤 사건에 대한 재판을 할 때 너그러운 판사한테 재판을 받으면은 징역 일 년 나올 거를 호랑이 판사님한테 재판을 받아서 뭐 징역 삼 년이 나오면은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 그쵸. 억울하죠.
네, 그래서 법원에서는 양형 기준표라는 것을 정해서 어느 정도 형량의 범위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것은 형량을 깎아주는 특별 양형인자에 해당하는데, 근데 이 처벌 불원서랑 동급으로 똑같은 효력을 가지고 있는 게 뭐 농아자, 예를 들어 뭐 귀가 안 들린다거나 아니면 자수를 했다, 그리고 완전히 정신이 없었다, 심신미약이었다, 이런 것들이 동일한 어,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처벌 불원서의 어떤 효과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생각보다 이 처벌 불원서의 효력이 굉장히 큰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배우 강지환 씨 사건도 있었잖아요. 이때도 이 성폭행 재판 때 피해 여성분들이 처벌 불원서를 제출을 해서 뭔가 좀 큰 이슈가 됐었는데 이때 당시에 재판 결과에도 뭔가 영향을 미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배우 강지환 씨의 경우에는 스태프 여성 두 명하고 같이 본인 집에서 어, 함께 게임을 하면서 벌주를 마시는 이른바 그 술 게임을 하다가 여성들이 만취해서 잠에 들, 드니까 이제 한 명을 강간하고 한 명을 추행해서 준강간 및 준강제추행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됐었는데요.
아.
사실 어, 배우 강지환 씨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의 판결을 선고받았습니다.
음.
그런데 강간죄 양형 기준 하한이 원래 징역 이 년 유월이었고요. 그리고 강제추행죄 양형 기준 하한이 징역 육 개월인 걸 고려하면은 실제로 실형이 나오지 않은 것 자체가 상당히 큰 선처를 받은 건데, 어, 이게 피해자들과 합의를 하고 피해자들이 처벌불원서를 제출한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또 어떤 분들은요, 특히나 이 처벌 불원서를 좀 심사숙고해야 할 사건으로 성범죄를 꼽기도 하던데 이건 왜 그런 거예요?
네, 특히 성범죄에서는 재판부가 피해자의 합의 여부를 제일 먼저 살펴봅니다. 그래서 일부러 변론을 좀 연기를 시켜가지고 피해자와 합의를 해라라고 권유를 하는 판사들도 있는데요.
음. 아, 그래요?
좀 전에 얼마 전 유명 연예인도 스태프 두 명과 어 이제 뭐 술을 마시다가 성폭행과 성추행을 하였음에도 집행유예를 받는 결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어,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피해자들과 합의를 했고 정말 충분한 금액의 그 합의금을 마련한 것으로 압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가해자가 처벌 불원서를 작성해달라고 해서 쉽게 작성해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네.
어, 수사 단계나 공판 단계에서 어, 거액의 위자료를 받고 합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자료가 뭐 암만 많다라고, 많다고 하더라도 뭐 피해자의 정신적 피해를 뭐 회복하기는 부족할 거지 않습니까?
아, 부족하죠.
그래도 받을 건 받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벌 불원서의 작성에 있어서, 처벌 불원서의 작성에 있어서 좀 신중을 기하셔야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는 처벌 불원서 꼭 신중하게 쓰셔야 한다. 절대 쉽게 쓰면 안 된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